할렐루야, 물 위에 던지는 빵, 물던빵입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창세기 26장의 성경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보는 눈과 듣는 귀와 깨닫는 마음을 주시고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음을 유념하며 그 말씀을 받고자 지키고자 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친히 스승이 되어 주시사 말씀을 전하는 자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26장입니다. 이전 시간에 아브라함의 자손들에 대해서 보시고 그 중에서도 사라에게서 낳은 약속의 자녀인 이삭의 아들들에 대해서 보셨었는데요. 곧 에서와 야곱이 태중에 있을 당시 어린 자를 큰 자보다 강하게 하시고 높이실 것에 대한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그리고 장성한 후에는 장자 명분을 가볍게 여겼던 에서와 반대로 장자의 명분, 곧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적인 유업을 중요시하며 사모했던 야곱에 대한 일화를 보셨고요. 이들에 대한 이야기는 27장에 계속해서 이어지는데요. 그 사이 26장의 내용이 삽입되었다고 참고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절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류하라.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 처음 흉년을 맞이했던 내용이 창세기 12장 10절 이하에 있었고요. 그때 아브라함은 심한 기근으로 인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었음을 보셨었습니다. 당시 가나안 남부인 네게브 지역 브엘라 헤로이에 거주하던 이삭은 흉년으로 인해 블레셋 그랄에 이르게 되었는데요. 그곳에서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애굽으로 가지 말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땅, 곧 처음 아브라함에게 가라고 지시하셨던 땅인 가나안 땅에 거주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참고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는 블레셋도 포함된다고 이전 창세기 12장을 할 때에 나누었었죠. 3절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그러면서 이 땅에 거류하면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바대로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실 것을 말씀하시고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5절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의 말씀이 이삭에게 이어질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과 계명, 율례와 법도를 지켰기 때문임을 말씀하시면서 이 엄청난 복에 대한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명령과 계명, 율례와 법도를 지킬 때에 유효한 약속임을, 곧 아브라함이 그러했듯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할 때에 유효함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6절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블레셋 그랄 또한 가나안 남부로 흉년은 마찬가지였을 텐데요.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그랄에 거주하였고요. 이전의 아브라함과 마찬가지로 그곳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아내 리브가를 누이라 하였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8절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아비멜렉이 오랜 시간 동안 이삭과 그 아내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고요. 10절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아비멜렉은 배우자가 있는 여자와 동침하는 것은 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은 백성 중 누가 죄를 범할까봐 경계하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고요. 아내임을 안 후에는 모든 백성에게 그의 아내를 범하지 못하도록, 곧 죄를 짓지 않도록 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물론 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땅에 거했기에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을 통하여 이삭을 보호하셨다고 볼 수 있을 것이나 당시 이삭은 나그네에 불과했음에도 아비멜렉이 이처럼 남편 있는 아내를 취하여 죄를 지을까봐 경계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12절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현실을 보자면 애굽으로 가야 할 것 같으나 하나님께서 주실 유업을 바라보고 말씀에 순종하여 그랄에 거주했던 이삭은 아내를 빼앗길 위험에서도 벗어나게 되고 흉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으로 마침내 거부가 되었고요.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저를 시기하고 괴롭혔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삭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기에 이처럼 행했을 것이고요. 16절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백성과 이삭 사이에 분쟁이 생길 듯하자 아비멜렉은 이삭에게 자신들을 떠날 것을 이야기했고 이삭은 그곳을 떠나 이전에 아버지 아브라함이 거주했던 그랄 골짜기에 거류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19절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한 곳에 정착하기 위해서 샘 근원을 얻는 것은 매우 중요했을 텐데요.
이삭의 종들이 우물을 파면 그랄 목자들이 몇 번을 빼앗으며 괴롭혔고요. 이삭은 저들과의 다툼을 피하여 옮겨 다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23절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당시에 블레셋 사람들의 시기와 괴롭힘으로 인하여 이리저리 쫓겨다니며 마음의 두려움이 임했을 텐데요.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며 약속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25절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당시 샘 근원이 어디에 있는 줄 알고 우물을 파며 파는 곳마다 물이 샘솟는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었겠죠. 비록 사람들은 시기하며 이삭을 괴롭혔으나 하나님께서는 가는 곳마다 우물을 파게 하심으로 저와 함께 하심을 나타내셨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26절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아비멜렉이 그랄에서부터 브엘세바로 찾아온 겁니다. 27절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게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왜요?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복을 주심을 보고 여호와께서 이삭과 함께 계심을 확신하며 화친하고자 찾아온 겁니다. 곧 아비멜렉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임을 알 수가 있고 그렇기에 8절에서 11절에서도 여호와 앞에 자신은 물론 백성으로 하여금 범죄하는 일이 없도록 경계심을 늦추지 않고 오랜 시간 지켜보며 신중하게 행했음을 알 수가 있죠. 저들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 그리고 남편 있는 여자를 취하는 일이 하나님 앞에 죄임을 어떻게 알고 이렇게 행동했을까요? 창세기 20장에서 보았던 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의 집에 모든 태를 닫으셨던 사건으로 인하여 왕조가 끊길 위기에 처했던 아비멜렉 왕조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과 남편이 있는 여자를 취하는 죄에 대하여 경각심을 가지게 되었을 것이고 자손에게 이를 알려줌으로써 가르쳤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또한 하나님 앞에 무엇이 죄인지, 죄를 지었을 때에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아는 자가 경각심을 가지고 후대에 알려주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임을 알 수가 있는데요. 다행히 오늘날 우리에게는 성경이 있어서 아비멜렉의 집안과 같이 실제 엄청난 위기를 겪어서가 아닌 말씀을 통해 평안함 가운데에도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 앞에 무엇이 죄이고 그 죄의 결국이 무엇인지를 배워 알 수가 있고 이는 엄청난 은혜라 할 것입니다. 30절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화친하고자 찾아온 아비멜렉을 위하여 이삭은 잔치를 베풀고 맹세를 한 후 평안히 헤어지고요. 32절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그곳은 이전에 창세기 21장 22절에서 31절에 아브라함 당시 아비멜렉이 찾아와 화친했던 브엘세바임을 곧 같은 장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34절 에서가 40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에서가 40세면 창세기 25장 26절에 기록된 바대로 60세에 에서와 야곱을 낳은 이삭은 100세였을 것이고 이삭이 결혼할 당시 곧 40세에 소녀였던 리브가는 약 70대 중반으로 보아야 할 텐데요. 지금 보신 창세기 26장 1절에서 33절의 말씀은 앞장과 시간적인 흐름상의 배열이 아닌 리브가가 에서와 야곱을 낳기 이전의 이야기로서 삽입된 구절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26장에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질 유업을 바라보며 말씀에 순종함으로 흉년이라는 어려운 환경과 그 땅 백성들의 시기로 인한 괴롭힘을 감수하며 인내했던 이삭과 그러한 저와 함께 하심으로 아내를 빼앗기지 않도록 보호하시고 흉년 가운데에도 복을 주셔서 거부가 되게 하시며 우물을 파는 곳마다 빼앗는 자들 가운데 파는 곳마다 샘이 나도록 형통함을 주신 하나님을 볼 수가 있고, 또한 아비멜렉 왕조가 이전에 만났던 하나님을 후대에 가르침으로써 저의 자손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죄에 대해 경각심을 갖고 행하는 것을 통하여서 신명기 4장 10절 내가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시매, 오늘날 자녀들에게 성경 말씀을 들려줌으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하여 또한 하나님 앞에 무엇이 죄인지에 대하여 그리고 그 결국에 대하여 가르쳐 줌으로써 여호와 하나님 경외함을 배우게 해야 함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경적으로 배우자가 있는 사람과 동침하는 것, 마찬가지로 배우자가 있으면서 다른 사람과 동침하는 것, 하나님 앞에 죄임을 알 수가 있죠. 성경을 근간으로 해서 법이 세워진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세상 법이 어떻든 간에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법을 숙지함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죄의 삯인 사망에 이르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창세기 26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될 영적 유업을 바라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 뜻에 순종해야 함을, 또한 그리할 때에 어려운 환경 가운데에도 지키시고 복주시고 형통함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비멜렉과 같이 우리의 후대 자녀들에게 하나님에 대해 곧 말씀을 들려주므로 하나님 경외함을 배우게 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행하는 자들, 곧 약속하신 영적인 유업을 이어받는 자녀들로 양육하게 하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